안녕하세요. 까니까니 까니짱입니다. 안녕. 오늘은 삼계탕 만들어서 먹어볼게요. 좀 지방 다 제거하고 좀 깨끗하게 닭 손질 다 할게요. 요거는 수삼이에요. 요것도 3개 넣을게요. 자, 이번엔 전복도 깨끗하게 씻어줄게요. 요 찹쌀은 20분 넘게 좀 불려놨어요. 이 불린 찹쌀을 여기 닭에다가 넣고 이렇게 좀 꿰매야 되거든요. 이거는 시어머님이 해주실 거예요.
마늘도 넣어야지.
마늘을 깜빡했어.
까놓은 마늘 있잖아 내가.
어디에요?
저기 김치냉장고에
아,
갖고 마늘 줘봐.
네. 어떻게 해드릴까요?
요 놔봐. 그래갖고 마늘. 그래갖고 가위. 손가락도 이쁘네. 됐다. 그래갖고 또 요래 갖고 넣어. 딱 네 마리 하면 좋게 되겠네.
네.
대추는 없지?
대추 있어.
대추도 넣어야지 그럼. 이렇게 넣어.
이거는 팩.
그만.
이렇게 하고 한번 막 이게 추가 돌면은 중약불로 좀 줄여서 30분 정도 익혀줄게요. 맛있겠다. 짜라라. 아, 뜨거워. 여기에 쪽파랑 부추 좀 넣고 살짝 뜸들여 줄게요. 부추랑 쪽파는 살짝만 그냥 이렇게 데친다는 느낌으로. 짠! 삼계탕. 저번에 저희가 초복을 못 챙겼거든요. 근데 중복은 좀 제대로 챙기고 싶어서 삼계탕 준비했습니다. 오늘 딱 맞춰서 어머님이 이제 병원을 가신 날이었어요. 다리를 다치셨었는데 오늘 또 좋은 <laughs> 결과가 나왔대요.
다 나았다면서.
다리. 야, 축하드립니다.
아, 여러분 덕분에 걱정해 주셔서 빨리 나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와, 정말 다행이에요.
음, 어, 니도 고생 많이 했어.
그래도 조심하셔야 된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다리 먼저 먹어볼까요? 오, 엄청 폭 익었어요.
<laughs> 우와,
오, 오, 엄청 뜨거워요.
뜨겁지?
어머니 왜 안 드세요?
어, 아니, 얘를 이렇게.
제가 해드릴까요? 우와, 진짜 잘 익었다.
우,
찹쌀도 안 해.
내 것도.
파, 마늘, 뭐. 와, 씨, 우리 며느리 잘했네.
장난 아니죠?
아이고, 북이라고 또
짜라란. 다리.
고맙게 잘 먹어.
네.
나도.
어!
밥도 잘 됐다.
저도 그럼.
밥 맛있다. 야, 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.
고기 아직 안 먹어봤잖아.
그래.
막 나는 여기 살에다가 이거 부추 좀 돌돌돌돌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.
고기도 맛있네. 그건 맛있지.
그쵸?
나도 며느리 따라서.
양파도.
우와.
전복도 있네.
저도. 오. 와. 아니, 찹쌀 넣었던 거 물에다가 좀 말아서. 진짜 맛있다. 너무 맛있다.
마늘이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. 마늘이 알밤 같아.
고추.
엄마 머리 예쁘게 했네?
맞아, 헤어스타일도.
젊어졌지.
음.
<laughs>
어머님도 뼈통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내가 팔이 길어.
와, 이거 쪽파랑 이렇게 너무 맛있겠다.
나 팔 길어. 음, 아, 맛있다. 음, 고추.
김치도 먹어봐. 맛있다.
미담이도 이따 챙겨줘야지.
음,
미담아, 이거 먹고 줄게.
아주 얌전하게 있네, 오늘은.
나도 닭다리.
이게 닭살을 넣어.
근데 잘 삶아져 갖고 막 빠지네.
부드러워요. 그쵸?
음, 자동 발골.
이거 엄청 부드러워. 이렇게 닭살을 찢어서
음, 맛있다.
진짜 너무 맛있어요.
미담이가 얌전히 누워 있었는데 누가 내 이름을 불렀는가 이러면서 <laughs> 일어났어.
음, 야야. 음,
김치.
야, 음미하면서 천천히 먹어야겠다. 맛있었어.
이렇게.
다리 아프고 나서 몸보신하네.
그쵸? 잘 드셔야 돼요.
음, 며느리 덕에
어때?
맛있어.
비타민 C에다 그냥
그다음에 전복도 먹어. 전복을 떼. 여기 전복 떼서 잎도 제거해요, 이렇게.
뭐, 음,
짠, 전복. 한 입에.
오빠도 입 대고 먹어야 돼.
음,
원래 야, 닭가슴살도 부드럽다.
그러니까.
음,
이걸 잘 돌돌돌돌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렇게. 이거를
오늘 점심이 평소보다 늦잖아. 가은이가 굶었거든. <laughs> 엄청 적극적으로 먹네.
맛있어.
닭 사이즈가 1인 1닭 딱이다.
그지?
응, 딱 좋아요. 미담이 있다가 제가 왕창 줄게요. <laughs> 어머니 많이 드세요.
그래?
응.
엄마 왜 소주 갖다 놓고
내가 미안해서 그렇지.
뭐가 미안해?
너네 못 먹는데 내가 먹을게.
드세요, 드세요.
<laughs>
아, 이 부추랑도 참 잘 어울린다.
아이고, 감사해요.
건강하세요, 어머니.
고마워. 아들이 주니까 더 맛있네. 고생 많이 했는데.
너무 맛있다. 진짜로.
아들도 영상 찍고 하느라 힘든데 먹어.
나 있어, 여기.
나 있어?
여기 있어.
응.
음.
그래, 가져가.
전복 입 다 뗐습니다. 이거를 찹쌀 있잖아요. 찹쌀을 닭고기 하나 올려서. 양파 너무 달아.
김치도 맛있네.
그쵸?
응.
김치를 다 먹어서 인터넷으로 주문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
뜯어갖고 밥은 이제 넣고.
가슴살도 넣고. 미담이 주게 내가 가슴살 좀 남겨놓게.
제가 따로 해놨어요, 미담이 거.
니는 뭐, 니 먹어. 이거 미담이 줘.
네, 어머니 그냥 드세요, 드세요. 드세요. <laughs> 어머니 많이 드세요.
미담이 챙기는 사람 많아서 좋겠네.
미담이도 챙겨줘야지, 가족인데.
그래.
기다려. <laughs> 김치 딱 올려갖고.
왜 이름만 부르냐? 그런다.
와, 국물도 맛있다.
음.
야, 며느리 잘 먹네. <laughs> 잘 먹어야 좋다.
네, 맛있어요.
아니 뭐, 내 거 좀 줄까?
많아요.
많이 많이. <laughs>
<laughs>
이쁜 잔에 먹으니까 더 맛있네.
응?
고추 맛있다.
방금 딴 거니까.
되게 신선해.
따자마자 먹는 고추.
살아있는 걸 먹는 거야.
음.
근데 좀 매워, 이거는.
그래?
조금 매워도 괜찮아.
와.
너무 매우면 안 되고.
와, 국물이 진국이네.
이런 거 원래 국물이 제일 영양가가 많아.
맞아.
나 배부르다. <laughs>
저기,
갑자기 배불러. 와, 너무 맛있었어, 진짜.
나도.
잘 먹은 게 이쁘다.